자, 지금 흑돌 석점이 완벽하게 고립이 되어 있는 그런 장면이죠. 자, 백돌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방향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쪽을 뭔가 좀 단수를 어딘가 쳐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, 자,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죠. 여길 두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몰아가겠다는 얘긴데, 자, 이걸 그냥 따내준다면 다행이겠지만 백은 한 번을 더 연결했을 때 흑은 더 이상 사냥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이쪽을 연결하면 여길 늘고 나면 흑돌 전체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죠. 자, 역시 공격의 방향이 중요했다고 할 수 있겠는데, 자, <coughs> 여기에서 이렇게 끊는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나가면 이 돌이 위험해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자, 그래서 역시 첫 단추가 중요했어요. 이렇게 끊고 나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단수를 쳐서 백이 도망치는 거를 이렇게 낚아채는 것이 중요했고요. 따내면 단수를 쳐가지고 빠바방 연단수를 쳐서 백돌을 이렇게 멋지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